머셔너리 옆에 렉스 얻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일단 뭐 가볼까요? 또 머셔너리 제가 또 장인이거든요. 아, 또 캐리 해야겠네.
해주세요.
해주세요.
캐리해 주신다면서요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전 여냥님만 믿고 손가락 빨고 기다릴게요.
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 왜 스킬을 몰라요. 아! 아! 와우! 날아댕기네, 애가. 오! 오! 개재밌는데요? 뭔 이런 취미 다 있냐? 재밌다. 재밌다. 재밌다.
그 친구는 공격 속도가 중요해요.
아, 도망쳐. 아, 뭐야, 개 아픈데요? 잠시만.
그 친구는 공격 속도에 비례해서 타수가 올라요. 그 R키 그거죠? 몬스터한테 받고 사라졌다가 몇 번 베고 나오는 거.
네.
그거는 이제 공허 상자 있잖아요.
네.
2tier 상자에 이제 저게 있어요. 배터리.
배터리군요.
그게 많이 필요해요, 걔는.
왜 제 눈에는 상자가 안 보일까요?
저도 못 찾고 있어요, 지금. 그 공허 상자 여냥님이 거의 다 드셔야 될 거예요.
호잇.
1tier에 이제 눈물버섯 필요하고
여기 레이더 스캐너 이거 장비통이 있어요. 다소 올려주는 게 뭐더라?
그 군인 주사기 1tier는
아, 역시.
그것도 이제 저것도 필요하실 거예요. 1tier에서 그 뿜뿜버섯 있잖아요.
네. 해주세요.
예, 1tier 공허 상자 열어서 눈물버섯으로 바꿔야 돼요.
뭐야, 평화성소에 기도해버렸는데 좋은 거겠죠? 좆됐는데요?
돈이 다 뺏길 뿐이에요.
뭐가 많이 나오는데요? 아니, 너무 뭐가 많이 바뀌었어. 나 너무 힘들어 이러면. 아, 미친!
죽었나요?
아니요, 죽진 않았어요. 근데 죽을 것 같아요. 으아, 살려줘!
뭐 하고 있어?
녹화 중이니까 사라지래.
아, 사라지란 말은 하지 않았어요. 아, 저를 또 어떻게 저를 또 나쁜 사람으로 또 만드실라고.
비슷한 말을 하실 예정이었대.
아닙니다. 네, 저렇게.
아니 근데 여냥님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었어요?
네! 제가요?
예.
저 대체 어떤 이미지인 거죠?
아니 뭐 아시잖아요. 본인이 잘 아시면서 뭐 제가 또 설명을 해줘야 그렇고 그런 그겐가.
아, 저 또 뭐, 저 억울합니다, 저.
여기는 음해와 논란만 있는 방이에요.
맞아요.
어디 한 사람 논란 있어야지 좀 그렇게 되는 방이라.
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.
이쯤에 한번 논란 한번 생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
벌써부터 상자가 비싸요.
제가 캐리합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전 손가락 빨고 구경할게요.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.
그럼 저도요.
야, 도망쳐! 호잇. 계약하죠.
오이 오이.
님이 다 해줄 거라 믿고 있어요.
부탁드려요!
비방.
아, 바꿨구나.
죽겠다.
오케이.
아, 잠만 나 죽는다. 오.
아, 진짜.
나도 죽겠다.
아, 진짜, 진짜!
야호! 어, 아, 안 죽었음. 오이.
죽지 마세요. 죽지 마세요. 무서워요. 죽지 마세요.
나도 죽겠다.
죽지 마세요!
잘못하다가.
님들 진짜 죽지 마세요.
아, 저거?
협박인가요?
죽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 죽지 마세요.
아, 또 최대한 좋은 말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, 지금.
<laughs>
그냥 질러버려 그냥. 어? 야이 야발로만이라고.
<laughs>
본성을 숨기시네.
아무래도
맞아요.
<laughs> 아무래도 숨기는 게 제일 좋은 편이죠.
아니 뭐 우리 욕하면 영형님이 알아서 저거 해주겠지 피처리.
안 할 건데요.
어,
<laughs> 헉억.
공백님은 그 와중에 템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.
자신감을 가지는 마인드예요.
자신감 갖다가 뒤지겠어요.
템 다 까먹어가지고 아무나 먹어야지 뭐.
돈은 또 겁나 많으시겠다 그러면.
잠깐만, 나도 너무 오랜만인데.
뭐예요? 저거 죄수 족간지네. 나도 죄수해야지.
대장님이 없지 않아요, 머셔너리 저거? 스킨?
있는데요.
나도 마셔야겠다.
있네요.
있는데요. 왠지 모르겠는데 있는데요.
나도 칼제비해야 되나?
아씨 왜 나만 저거네.
원래 헌트리스를 하려 했지만
아니야, 나 이거 할래.
아 트레이.
아,
그래도 지휘 켜져 있는 게 어디야?
와, 상자 가격 겁나 비싸요.
몸맵이. 아 69 미친.
허잇 호잇 허잇. 아! 내 피시발!
저는 여러분들을 위한 해지가 될게요.
아야.
나이스요. 도구가 되시기로 했군요. 좋은 판단입니다.
맞아요. 전 도구.
나이스.
지가 되어라.
이제 딜러가 저보다 딜 못하면은 다 엎드려 뻗치면 돼요.
어, 나 딜러 아님.
간단하게.
원래 화투할까 했지만 아 잠깐만.
나는 모르겠는걸요.
나도 모르겠는 거.
아 그냥 상자로
뭐야, 나 템, 아, 이게 금속이구나.
나이스 템.
장비 상자 먹어야겠다.
뭐야 이거 빨간 거 나왔다.
아니 잠깐만, 이 새끼 이거 왜 나와?
와, 빨간 템이 벌써 나왔어요?
벌써?
야미.
벌써?
아야.
진짜네. 근데 저거 좋아해요, 쟤한테는.
라비시, 아, 라비시. 따끔맞은 줄 알고.
저거 스킬 한 방에 방어력 다 깎을 수 있어요, 걔는.
시발 내 돈, 시발 내 돈. 뭐야 이거. 나이스.
아, 300골드가 생겼다.
야 장비 상자.
와, 상자 개많아.
와 상자 개 많아 이번 맵. 뭐야 이거.
야, 뭐냐?
원래 첫 번째 맵이 이렇게까지 많진 않은데?
4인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많지? 4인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많지?
야, 오히려 좋아. 어,
아 오히려 좋기는 한데
반짝반짝 할인의 별.
슬슬 시작하시죠.
가동합니다.
어여.
아 왜 유랑자야?
아,
못하시나요? 못 잡나요? 나는 그냥 뭔가 가능할 것 같. 오, 뭐야 시발.
오메.
잡았는데? 있었던 것.
오이?
아야!
보스템 먹을 사람 저예요.
폭발하는 비장 개맛있다.
촉촉촉촉.
보스템 아무나 한 명 드세요.
하나 먹, 초록색 하나 먹을 테니. 점프 한 번은 못 참지.
아, 모양.
아니, 깃털은 못 참지, 암.
야미.
초록색 하나 안 먹은 사람 알아서 먹고.
알아서 먹으셔. 나 먹었으니.
저 연료배열로 바꿀게요. 초록색 아무나 한 명 드세요.
야 위에 뭐 동그란 원 생겼는데 이거 뭐임?
여러분 이거 레이더 스캐너 좀 제발 좀 드셔주시면 안 되나요? 아무나 와서.
어이야.
굿잡이요.
값세.
저 루나 아무거나 먹을게요. 템 5개를 갈고 이거 빨간색 하나 얻는 게 좋나요? 이건 뭐 먹을 건가요? 이거 왜 여기다가 유기해놨어요 하나?
뭐야 이거 누가 뽑아놨어? 이건 먹어야지.
모르겠다. 어프 두 개 먹고. 뭐야, 이거 누가 먹음?
익사자의 손짓 능력이 뭐죠? 한번 봐야겠네. 궁금하네. 저렇게나 많이
나 이거 먹어도 돼? 아, 뭐야.
장비 쿨 타임이 크게 줄어들지만 자동으로.
익사자는
아, 개쩌네.
아, 장비라고?
이게 다 약간 이런 식으로 버프인 대신에 디버프가 하나씩 달려있어요 루나틱.
나 이거 몰라. 잠만, 진짜 라비씨. 잠만.
저거는 개사기 아닌가요?
아,
이거는 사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.
빛나는 속이 뭐야, 이거.
야 빛나는 운석 대신 야 저거를 먹네. 야.
몰라. 근데 나 이거 저 파란
차라리 토닉을 먹지 그랬냐.
아니, 모른다고, 이씨.
가시죠, 가시죠.
너 루나템 아예 몰라?
어, 몰라, 몰라. 파란 템은.
요 밑에 공허 가실 건가요?
가실 건가요?
한 명이라도 가자 하면 감.
아니.
가자!
야라, let's go!
오케이. 오케이, 가자.
가자!
빨간템 먹으러 가자.
인생 뭐 있노?
Go!
마트 가자! 아따가 씨발.
어,
아 뭐야 얘.
죽었는데?
미친. 와,
제 연료배열 터졌는데요?
안,
낙댐 한방에.
아이씨, 잠깐만.
저 게임은 개쓰레기네. 그냥 뭐 그냥 하지
자, 바로 시작해.
Go.
뭐.
바로 시작이네?
아, 여기도 이제 상자가 있네?
아따가 미친. 왜 이렇게 아픔?
참고로 여기 밖은 좀 많이 아파요.
아, 나 미쳤네 진짜. 개 아프네.
아이씨.
숨도 못 쉬겠네. 아 미친 겁나 아파요.
왜 저기 있어? 들어와요, 여기 안 해요. 좋은데.
안에서 이거 템 이거 곧 있으면 나올 건데 이거 하나씩 먹고 가면 됩니다.
그러니까.
일단
이건 뭐야? 아, 이속이구나.
저도 하나 득템할게요.
어, 나 순간 끊길 뻔.
여기 위입니다. 알아서 오시면 됩니다.
가자.
벌써 시작해버리면
어, 근데 나 피가,
이거 아닌가요?
빡셀 텐데. 아, 잠깐만, 저것도 왜 반발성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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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안 죽게 주의할 것.
너무 아픈데?
나약하지 말 것.
<laughs> 너무 아픈데?
아 겁나 아프네 진짜.
역시 여기가 제일 안전해.
그래, 맞아. 공간 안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해.
역시 엔지니어야.
원래 집 밖에 나가면은 개고생이라고 했어.
<laughs> 으아!
아, 집 안에 있어도 개고생인데, 씨, 뭐야, 이게.
내가 잡으러 간다! 졸렬한 녀석.
뭐지?
졸라 아파요!
워이! 역시 우리 엔지니어.
오! 오! 와!
와, 뭐야, 너 죽었어. 레전드.
아니 선생님 물몸이 그렇게 하시면은.
아, 너 나가지도 않았는데, 어.
두바이 쫀득 쿠키 마냥 쫀득하게 죽어버리셨네요.
진짜.
근데 지금 우리 안에 아무도 없는 거구나. 한 명은 안에 있어야 되는데.
와 뭐야 개 아파요. 잠시만요.
아니, 안 돼, 안 돼. 이거 잘못 맞으면 그냥 골러가, 그냥. <laughs>
우와!
아, 저 피 없어가지고.
아니 이거 뭔 일이에요? 아 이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지? 우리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. 아공간 노출 저거 80세트 멈췄는데요. 대답해주세요!
<laughs>
여장님 혼자예요.
화이팅!
화이팅! 할 수 있다!
힘내게 다 드시면 됩니다. 화이팅!
우리 목까지 다 해라!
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빨템 4개까지 다 먹는 거임.
연약한 아토와 타노미만 바로 그냥 유시켜버려.
어딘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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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? 사실 어딘데 어딘데?
저야 모르죠 뭐.
야, 아까 그 기둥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. 저기 있다.
이건가? 오오오오
죽는다! 죽는다!
아! 나이스.
<laughs> 죽는다. 죽고 말 거다.
오오오 우쿨렐레.
어우.
아, 이거 뭐야 씨.
잠깐만, 왜 저것들이 나오지?
어,
오, 뭐야? 뭔 일이에요 이거?
뭐가 생겼는데?
쟤 좀 아픈데.
나라면?
쟤네 에임 좀 그지 같아가지고 할만하긴 함.
잘 피하고 회복하세요. 그러면 살아요.
한 방 맞았는데 그냥 저 바로 그냥 죽기 일보 직전인데요.
<laughs>
오, 야메테!
아, 피읍이 지금 잘 안 되는구나.
아, 이거 단판 파야겠는데?
버섯 말고는.
어, 죽는다! 죽는다!
안돼!
죽는다! 죽는다!
안돼! 안돼! 으아!
아! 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 치우들은 죽은 것 봐, 씨.
아, 그는 갔습니다. 약간 근본 멤버인데 이거 지금.
아, 좋습니다.
야, 스탑 근본임.
도적이 되고 싶은 자에겐 나에게로.
어?
어, 야, 근본 맵.
도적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. 바로 장비통 눈앞에. 뭐야, 싸워 싸워 싸워.
야, 시프트가 은신이었나?
이것도 이거 장비통 깔 사람 또 나밖에 없지. 알겠어. 가자.
Let's go.
이거 제 거예요. 건들지 마세요.
누구세요?
빨리 돈이나 벌어오세요.
아니, 몹이 보여야 돈을 벌든 말든 하죠. 에?
돈 벌어오세요! 나에게서 가만히 있을 거야. 응애.
그냥 쌀먹하려고 하네. 아, 이 괘씸한 거 진짜.
쌀먹 맛있노. 돈 벌어와!
얼마나 제가 될.
야, 쌀먹 진짜 심한데? 잠만.
아니, 몹이 너무 안 나와.
그것도 맞긴 해.
쌀먹할라 그런데 왜 이렇게 애들이 많이 와.
아, 점프를 뛰고 싶어.
역시 2단 점프가 짝이야.
리세님이 있는 곳에 노다지네, 노다지. 지금 당장 날아갑니다.
어디서 때리는 거야, 이 미친.
수송드론은 뭐야? 아, 개쩌네. 개신박하네.
다 깠나? 안 보여.
바꿨어요.
그냥 하나 있잖아.
아깝네.
저거 하나.
이제 그냥 보스 잡아야겠는데요.
짜자. 헛!
나이스.
그렇지.
헷!
수송드론 뭐 몬스터 들고 떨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. <clears throat>
아니 니 맵은
아, 여기.
뭐야, 벌써 공허 생겼구나.
야미. 바로 공어 간다. 다 때려쳐.
이 성소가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위에.
4명이서 하니까 확실히 뭐가 많네.
아.
얌전히 죽으세요. 아, 저 이상한 거 날려요. 아, 뭐야, 연료 패널. 아, 뭐야. 아, 개반데.
나 죽으셨어.
니세님 그 와중에 이거 루나코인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? 핵이에요?
에? 옛날에 뭐 버그 걸려가지고 그 뒤로 저따구로 돼 있어요.
개꿀이네.
갑자기 튕기더니 다시 들어가니까 루나코인 이렇게 버그나 있던데.
개꿀이네.
이유는 모름. 어림도 없다.
자, 잠시 사고가 있었어요.
안 돼. 아, 여기.
지금까지의 과정은 유튜브에서 될 예정.
아히, 더 워르도.
박제당함. 나 딜 안 나오는 거 실화임.
몸을 달라.
어쩔 수 없어요. 원래 한 스테이지 죽으면은 이게.
돈을 달라이.
시끄럽다이.
우루사이. 아이.
와 잠깐만. 얘네 벌써 나오네?
아니야, 은근 괜찮은데, 딜? 뭐지? 나 약할 줄 알았는데.
아, 이거 왜 뽑았지?
아닌데.
망했다.
하하이, 더 뽑아가자. 야, 이씨. <laughs> 와, 죽을 뻔.
공허씨앗 어디겠냐?
내 돈을 빨아먹어라.
뭐.
와, 개 아픈데? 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. 아니, 나 옥상에 있는데, 이거, 씨. 아, 저거 너무 아프다. 배틀링 씨, 너무 아프대.
힐링 그 어쩔 수 없어. 죽기 전에 죽여야 돼.
아, 지금 성소 지금 4번 연속 실패했다고?
뭐였나? 체력이?
아, 레전드네. 아, 딴 데 가야겠다.
아, 피해를 입고 확실히. 이거 하나 있어야지, 암. 저쪽에 맞네.
나 돈 빨아먹기는 기계로 전락했다, 진짜.
아 잠깐만.
빨아먹기 장인 여냑.
난 도박하면 안 되겠다.
아, 저쪽 가야지.
으악! 아, 저 게임 뭐 같네.
아니, 엄마애들이, 엄마애들임.
아, 진짜 나 너무 힘들다.
아니, 엄마애들이, 엄마애들임. 아, 당연히 엄마애들이야지, 암.
아, 나이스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나 이속 빨라질래.
야하.
나이스요.
나 뭐 다 한 건가? 아이템 상자를 달라잉.
안된다이.
네, 상자 지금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.
레이더 스캐너 한 번만 더 써달라이.
저기 위에 하나 있네. 저기 위에 하나.
저쪽에 몰려있네.
아, 근데 저쪽까지 가려면 난 못 가는데. 아이씨.
너 그냥 거기 있어라.
아, 템 먹고 싶다. 어. 깜짝이야.
저 죽을 뻔. 으악.
죽어라, 김연야!
루나템 중에 어이구야.
으아. 그럴 수 없다이.
늙은 상태로 죽어라!
이미 충분히 늙었다이.
루나템 중에 저 순백이었나? 뭐야.
뭐 딱히 할 게 없다. 오씨, 뭐야? 아이씨, 내가.
으아, 뭐야, 징그러워.
와, 아니, 바로 옆에, 씨씨.
으아, 나 난다.
근데 이거 잘 피해야 되는데. 이거 잘못 맞으면 골로 가는데.
나 하늘을 난다요.
그래서 여기도 이동기가 좋은 새끼들이 사기긴 해. 나 근데 얘 처음 봐.
나는 은신도 괜찮다고 생각함.
이 새끼 나한테 어그로 끌려.
요, 어이야.
호잇 호잇.
빵!
슬슬 삼각단검을 지를 때가 됐다.
아, 이게 참 엔지니어가 있으니까 좋긴 하다, 확실히.
아, 이 새끼 나만 봐!
<laughs>
아니, 죽지 않아. 병합기가 쓰러지지 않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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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! 죽을 뻔! 와!
내가 잡는다.
뭐야, 어떻게 사람 요원이 죽을 뻔?
이 나이스.
아!
어떻게 사람 요원이 죽을 뻔이? 뭐야, 이거 누가.
와! 미친. 아니, 미친 폭발제로 죽였어, 씨.
몇 개씩 먹으면 되나요? 저 하나만 더 먹어도 되나요?
제 거 대신 먹어요.
그러면은 나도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.
저 이미 2개 먹긴 했는데 하나 더 먹을게요. 3개 먹을게요.
어차피 한 명이 죽어가지고 지금.
내 거 대신 먹으셔.
체력이 없어. 좀 너무 약해 나.
아니, 근데 씨, 이게 폭발로 죽네.
노인 공격, 노인 공격.
이래서 잘 찾아봐야 돼. 어.
뭐야, 여긴 또 뭔 맵이야?
거기야? 어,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이 맵?
아 왜냐면은 너 말하자마자 일단 바로 타긴 했거든.
어,
이 장비 드론 있다 뭐.
이런 게 이게 포탑이야? 아이씨 저거.
와, 이미 개신기하다. 오 씨발, 저 새끼가 왜
아, 나, 야, 나 안 좋은 기억 있어. 저 새끼한테. 야, 근데 저거 뭐 스킨이야 저거?
건설팀 파밍이 너무 안 됐나 싶기도 하고. 뭐? 내 거?
이런 게임에 스킨이 있구나.
아, 개빡센데요.
어, 야, 개빠르다, 개빨라.
아 근데 이거 맞냐? 내가 이렇게 때리는데 이게 딜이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?
<laughs>
뭐 어쩌겠어.
아니 그냥 공성만 빨라진 씨 애쉬잖아 그냥. 어,
넘어갑니다.
아니야, 안 아씨, 잠깐만요.
아, 또 떨어지는데?
너무 빨라.
나이스요.
맵 지형이 그리고 개 같다 이거.
야, 딜 박히는 거 맞냐 근데?
박히고는 있어 열심히.
딜 안 박힘.
이쑤시개로 그냥 계속
야 그래, 이거 그래도 내가 지금 이 정도 딜 넣으니까 들어가는 거기는 한데 이거는 열쇠 놓는 거.
어! 어! 안 돼! 안 돼!
다 떨어진다.
아! 씨발. 아이, 게임 똑같이 만들었어.
뭐야 이거 드론 조종하는 것도 있네? 우와.
뭐야?
야 드론 조종 가능하다 야 이거.
뭐 그런 게 있어?
어.
어떻게 하는 건데?
아이 그 뭐지?
아, 이게 아닌가?
와 근데 이런 거 이건 또 처음 보네.
아, 진짜. 아, 개 아픈데, 진짜.
응.
갑니다. 나 원망하고 그러면 안 돼요.
근데 못 먹은 거 같네.
아니 뭐 지면 딴판 하면 되는 거고 뭐.
아이 다음 판 하면 되는 거지 뭐.
그치 뭐.
솔루스 제어이 이건 있구나.
뭐 이미 두 명 나간 시점부터 이거 질 수도 있긴 한데.
아야 근데 엔지가 안 뒤져 그냥.
아니 근데 뭐냐 저거. 아니 포탑 왜
어, 뭐야?
우와.
저래 저거 씨. 레전드네 포탑.
우와 나 이게 처음 봐.
오. 아 이거 갓겜이네. 이거 죽어도 씨 드론질 할 수 있는 게.
그런 거 옛날엔 안 됐다.
그니까 얘는 안 되는데.
우와!
야, 이거 내가 직접 맞았어. 이거 죽었겠다.
안돼.
이거 이긴 것 같은데? 잡은 것 같네.
잡았어?
잡았네. 예.
나약한 녀석.
오.
나이스!
네.
근데 이런 애가 있구나 이제.
개추요.
야, 드론 상태로도 이거 타진다.
<laughs> 아!
<laughs>
야, 캐슬링, 캐슬링, 캐슬링. 힐 딱 꽂고. 어?
야, 근데 야, 이 모습이 더 단단한데 씨발 내 본체보다.
아, 이거, 야, 이거, 템팜이 되네? 미친.
왜?
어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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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어, 그래? 나 그럼 토템 하나 남아요.
나머지 녹색 하나 드세요.
어, 내가 먹을게요.
됐어, 또 먹어. 근데 적당히 먹었으면은 저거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.
다 먹어? 오케이. 내가 먹어야지, 그냥.
넘어갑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하나 더 있어요. 기다려.
넘어갑니다.
기다려, 기다려, 이씨. 됐어, 됐어.
기기기기기기기기기기기기기.
그거 없잖아. 먹은 거.
없어?
가자, 이.
이 맵은
뭐야? 아, 아씨.
내가 알던 그 맵이 아니네? 뭔 맵이야 이거?
뭐야 이거?
호이 점핑.
생긴 게 딱 봐도 여기로 내려가야 되게 생겼는데? 없어.
아야.
네, 내려가면 되나?
내려가야 되지 저거.
나 모르는데. 어, 내려가네. 가자!
얘 낙댐 있냐?
에, 설마. 아, 근데 우리 깃털 있잖아. 어, 네.
없네. 오!
뭐냐? 오.
생긴 게 솔로스 같이 생겼는데.
쟤 개징그럽게 생겼다.
뭐냐, 저. 어?
아, 뭐야?
어? 어? 어?
근데 이전에 이거 잡았던 것 같은데.
아, 저, 우와! 미친!
뭐라고?
아!
800, 800. 800 몇이야?
김크님 할 수 있죠?
어, 그러니까.
쌉가능이라고 외쳐주셈.
없어요.
부서져라! 찌밤!
<laughs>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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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보스템은 하나 못 먹은 게 좀 아쉽다.
에이, 나도 사격 드론.
나도 보스템은 먹었어야 됐는데.
두두두두두두두두.
오! 으아!
와, 뭐야, 지금.
파괴광선 지리네.
야, 씨.
으아! 헤, 병신으로 만들어주마.
어, 김 쏜다, 저거.
으아! 으아! 야메테 쿠다사이!
또 쏜다, 또 쏜다, 저거.
와! 와! 우와! 우와! 이 녀석 나 노려요.
어디로 간? 아니 여행이 <laughs> 왜 붙여서 하고 있어?
이 녀석 나 노려요.
<laughs>
꺼져! 꺼져 이 새끼야!
이렇게 웃기네.
으아! 무서워요! <laughs>
와.
으아!
그러니까 저게 그 멱살 잡고 계속 팬다는 그건가?
아무래도 그런
으아!
멱살 잡고 캐리한다. 와, 진짜 멱살 잡고 캐리한 거임.
와, 저 파괴광선 뭐야 저거.
어, 뭐야?
으아!
야, 뭔 일이야 이거?
뭔 일이야!
와, 씨, 뭐야 이거? 야, 씨, 너 같다. <laughs> 야, 드론까지 죽었어.
아, 진짜 개바예요. 내 도로.
하지만 드론이 더 할 수 있다면? <laughs> 그냥 엔지니어랑 같이 붙어 있으면 된다는 거임.
<laughs> 아, 진짜 엔지니어 개사기긴 하다, 이렇게 보니까.
그러게 가서 깝치는 것보단 차라리 옆에서 달라붙어서 힐 받고 그냥 죽는 게 낫지.
아니, 이게 말이 되냐, 엔지니어.
그냥 레알 국밥이네 그냥. 아, 또 저런다 또. 아,
<laughs>
됐다.
라비오.
아니 저거, 아니 너무 아파 저게.